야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5 프로야구 롯데자이언츠와 NC다이노스, NC다이노스와 롯데자이언츠 양팀 간의 시즌 12차전 오늘 창원 NC파크에서 저희는 범일 자이언츠파크에서 여러분을 찾아뵙습니다. 캐스터 김동현이고요. 신본기 해설위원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어제는 편안하게 좀 11연패까지는 아니고 10연패에서 연패를 끝나 했는데 6대 0이라는 그 스코어에서 그 점수 차마저도 극복 못하고 마지막에 뭔가 아쉬운 6대6 무승부로 또 한 번 연패를 깨는 거를 미루고 말았습니다.
네.
이 원정, 특히나 잠실에서 연패를 깨고 창원으로 갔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많은 팬들이 좀 아쉬움이 있는 날이었습니다.
이제 거의 이제 다 잡은 승기였는데, 예, 그걸 놓치고 내려오는 길이 좀 다소 분위기가 무거웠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네.
예, 창원 내려오는 길이. 예.
그러니까 어제도 굉장히 접전 끝에 한 10시 반 넘어서 경기가 끝났고 듣기로는 한 3시 반쯤 창원에 도착을 해서 이제 여장을 풀었다라는 소식이 들리던데 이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선수들의 피로도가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네, 확실히 있죠. 지금 경기도 잘 안 풀린 상태에서 경기도 늦게 끝나서 내려왔잖아요.
네네.
예, 지금 NC는 어제 경기 뭐 일찌감치 끝나고 기다리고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좀 컨디션 관리 측면에서는 롯데가 조금 불리하긴 한데 어쨌든 지금 계속 최근 들어 경기를 보면 이기지는 못하고 있지만 그래도 그 전보다는 타선이라든지 뭐 많이 좀 깨어나고 있는 모습이 보이거든요.
네네.
예, 그래서 좀 이길 듯 하다가 지금 역전당하고 동점 허용을 하고 좀 그런 거 있는 거 보면 좀 이제 깨어날 기미가 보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네. LA에서 RyansClub님 <laughs> 또 오셨어요.
또 오셨네요.
새벽 2시 반.
야,
<laughs> 다시 시작입니다. 동캐님, 위원님 고생 많으십니다. 예, RyansClub님이 더 고생이 많으십니다. 미주 쪽에서 굉장히 많이 보고 계시고 전 세계에서 다 지금 뭐 사우디에서 시청하시는 분 그리고 뭐 유럽에서 시청하시는 분 굉장히 많습니다.
네,
다들 좀 피로한데도 불구하고 어김없이 딱 시간이 되면 또 들어와서 여러 가지 좋은 글들을 남겨주고 계시는데 그분들의 염원이 꼭 오늘은 통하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피로감이 높은 타자들을 위해서라도 선발 박세웅이 좀 해줘야 되는 날입니다. 오늘은.
그렇죠.
네.
예, 지금 박세웅 선수는 어제 일찌감치 창원으로 출발했단 말이죠.
네네.
예, 지금 팀 전체적으로 이제 힘든데 박세웅 선수가 마운드에서 좀 안정적인 모습으로 지켜준다면은 타선이 응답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NC 다이노스의 타격감이 어제 정말 어마어마했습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걱정이 되는데 다른 한편으로는 오늘 NC의 선발 신민혁이 최근 8월 7일 키움과의 경기에서 6이닝 9실점, 그리고 8월 16일 한화와의 경기에서 6이닝 4실점.
예.
뭐 패는 안 했습니다만 신민혁 선수 하나를 놓고 본다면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신민혁 선수를 초반부터 황성빈, 박찬형 이렇게 쭉 이루어지는 이 타선에 좀 두들긴다면 조금 더 수월하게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상대적으로 NC는 좀 경기를 덜 했어요.
네.
그래서 만나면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 그죠?
그렇죠.
예.
예, 지금 경기도 많이 남아 있는 상태고 하다 보니까 좀 승수를 NC를 만나면 승수를 쌓아야 될 것 같고 항상 그 NC와의 승부를 할 때 점수도 많이 주고 점수도 많이 뽑고 그런 모습이 보였거든요. 예, 그렇게 하면서 지금 상대 전적도 6승 5패로 뭐 조금 앞서고 있는데 그런 측면에서 오늘 신민혁 선수가 뭐 탈삼진 능력이 좋은 투수가 아니고 맞춰 잡는 투수기 때문에 롯데 타자들이 좀 좋은 공을 만들어서 공략을 하면은 좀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네. 그러니까 너무 달려든다거나 아니면은 존을 너무 넓혀서 윽박 지르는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분명히 거기에 대한 이야기들을 충분히 하고 나왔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박세웅 믿어보죠. 예. 하여튼 다들 제 걱정도 해주시고 신 의원님 걱정도 해주시는데 여러분의 걱정도 <laughs> 해주십시오. 예, 다들 건강이 걱정이에요.
그렇죠.
예, 속이 타들어가는 그 느낌.
네,
예, 어제도 마지막까지 거의 한 4시간을 넘게 대접전을 펼쳤는데 결국은 뭐 손에 쥔 게 별로 없어가지고 굉장히 힘들었는데 어쨌든 하룻밤 자고 또 와서 응원하는 이분들을 위해서라도 꼭 오늘 연패를 깨주길 간절히 바랍니다.
네.
연패를 깨기 위해서 오늘 위원님 오랜만에 키 플레이어 한번 말씀해 주실까요?
<laughs> 안 그래도 제가 좀 전에 생각을 해봤는데, 예.
<laughs> 네네.
좀 살아나고 있는 나승엽 선수가 저는 잘해줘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어제 경기도 6번, 7번 타순에 찬스가 계속 걸렸단 말이죠. 예, 그래서 오늘 뭐 노진혁 선수가 키 플레이어가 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제 나승엽 선수가 살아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나승엽 선수가 오늘 키 플레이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지명으로 나서던지 아니면은 어제 이제 선발 대타요로 나섰던 손호영 선수가 오늘 2루수로 나섭니다. 그만큼 한태양 선수가 최근에 조금 안 좋은 모습이 있어서 8번 타자로 지금 손호영 선수가 박혀 있거든요.
네.
이 역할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죠. 지금 뭐 안 중요한 역할이 없을 정도로 예, 지금 롯데가 좀 위기긴 한데 특히 뭐 또 1번 타자인 황성빈 선수가 어제 출루를 하면은 롯데 타선이 활기를 띠는 그런 모습이 보였기 때문에 황성빈 선수의 뭐 출루도 중요한 상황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네. 예, 1번 타자 김주원이 2경기 연속 홈런, 그리고 유강남 선수가 3경기 연속 멀티히트. 그러니까 이전에는 레이예스 앞에 주자를 까는 게 롯데자이언츠 타자들의 몫이었다면 이제는 유강남 선수 앞에 주자를 깔아주는 게 롯데자이언츠 타자들의 몫이 돼버렸습니다.
네, 그렇죠. 이제 유강남 선수가 어떻게 보면 clutch hitter 역할을 지금 해줘야 될 때고, 예, 그건 뭐 당연한 저는 옵션이라고 생각을 하고 오늘 박세웅 선수는 투구가 이제 지금 NC 타자들이 그 홈런 숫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거든요.
네네.
어제도 5개의 홈런을 치는 등 좀 좋은 장타 생산 능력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쨌든 그 장타를 억제할 수 있는 그런 공을 던져줬으면 좋겠네요.
네네. 예, 예. 오늘만큼은 신본기 위원님이 좀 걱정하는 부분을 빨리 해소하는, 아, 이제 투수 교체 타이밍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라고 넌지시 남겼을 때 투수가 확 교체가 되고, 예, 그렇게 해서 조금 이렇게 끌려가지 않는, 그리고 마지막에 좀 허무하게 끝나지 않는 그런 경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소름 돋을 정도로 너무 잘 맞추셔가지고.
네, 저도 앞선 두 경기가 좀 화면을 보는데 투수의 상태가 잘 보여가지고 좀 그런 말을 했던 것 같은데 어쨌든 뭐 장기나 바둑 둘 때 옆에서 훈수 두면 더 잘 보이잖아요.
예. 예.
약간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고 뭐 오늘은 제때제때 그 투수 교체를 뭐 잘할 거라고 생각해요.
<laughs> 그러니까 10연패에 빠져 있기 때문에 지금 더그아웃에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판단을 해서 이거를 탁탁탁 하는 게 쉽지는 않을 텐데 오늘만큼은 정말 모두 제정신 바짝 차리고 많은 것들이 지금 올라와 있거든요.
예. 네. 네.
예, 그렇다면은 반드시 좀 승리를 가져와야 됩니다.
네. 그리고 오늘 조금 이제 투수를 빨리 바꿀 수는 없을 거예요. 왜냐면은 연투한 투수도 많고 정철원 선수, 뭐 김광현 선수라든지 저기 최준용 선수도 연투를 했고요.
네네. 네네.
예, 그리고 정현수 선수는 3연투를 했기 때문에 오늘은 아마 등판을 안 할 것 같고 그만큼 지금 나오기가 힘든 투수가 많기 때문에 좀 아무래도 박세웅 선수가 오래 끌어줘야 될 것 같아요. 어제 김원중 선수도 멀티 이닝을 소화를 했잖아요.
예. 그렇죠. 정말 풀카운트 접전 끝에 포크볼로 마지막 헛스윙 삼진을 돌리는 그 김원중 선수의 모습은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네.
예, 위원님은 김원중은 완전히 다른 선수다, 멘탈이 다르다 이런 말씀 해주셨는데, 예, 어제 좀 무리를 조금 했기 때문에 오늘은 좌우지간 박세웅 선수가 길게 던져주는 게 따봉입니다.
네.
예, 예.
네, 그렇죠. 지금 오늘 최준용 선수도 오늘 등판을 아마 못할 거예요. 왜냐면은 퓨처스리그에서 던지고 2연투를 했기 때문에 지금 3연투고요.
3연투죠. 그렇게 되면.
네, 3연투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오늘 이제 박진형 선수가 내려가고 김진욱 선수가 올라와 있거든요.
네.
야, 근데 김진욱 선수를 필승조로 쓰기도 좀 애매하긴 하고 이제 투수를 누룽지까지 긁었다고 해야 되나요? 예, 이런 느낌이 사실 좀 없진 않아요.
네, 뭐 다 털어낸 것 같아요, 지금.
네.
네, 곳간을 있는 걸 아끼지 않고 지금 다 올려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정철원 선수는 엔트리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정철원 선수를 이렇게 쉽게 넣을 수 있는 상황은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박세웅 선수의 그 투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아, 오늘 테임즈 선수가 아니, 와, 야, 어떻게 보면 롯데 호세 같은 선수죠.
방문했네요.
에릭 테임즈.
네. 야, 성적으로만 놓고 보면은 테임즈 선수가 어쨌든 KBO의 용병의 역사를 한 획을 그었죠.
예. 아, 바꿨죠.
예.
그리고 심지어 MLB를 가서도 잘하는 선수의 새로운 역사를 쓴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수많은 정말 트리플 A에서 날고 기는 선수들이 그러니까 일본이나 대만이 아니라 이 한국 야구 코리안 KBO에 오고 싶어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됐던 것도 테임즈 역할도 컸습니다. 그죠?
예, 역수출의 표본이었죠.
<laughs> 저 열쇠 들고 지금 방망이 돌리면 홈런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예.
예, 전 테임즈 선수를 이제 같이 선수 생활을 했잖아요.
아, 그렇죠.
제가 같이 했는데 연습한 장면을 한번 본 적이 있는데 그 기계에 이제 빠른 볼을 틀어놓고 배팅을 한 손으로 하더라고요.
네.
한 손으로 하는데 더 재밌는 거는 저희가 이제 두 손으로 치는 것보다 타구 속도가 더 빠르더라고요.
<laughs> 네.
예, 그래서 와, 이건 좀 괴물이다.
아.
좀 그렇게 놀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예.